네, 안녕하세요. 유정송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카레라이스를 만들어 봤어요. 네, 일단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시가 필요하고요. 점토, 리퀴드, 호일, 저울것, 노란색 물감, 갈색 물감, 주황색 물감, 이렇게 감자, 고기, 양파, 당근 이렇게 색깔이 필요합니다. 감자는 이렇게 색을 섞을 거고요. 고기는 갈색을 섞을 거고요. 양파는 흰색과 노란색을 섞을 거고요. 당근은 주황색만 쓸 거예요. 이렇게 하고 호일 구긴 것이 필요해요. 이렇게 꾸깃꾸깃하면은 여기 이렇게 마구마구 튀어나온 부분이 있잖아요. 울퉁불퉁한 곳. 이곳을 고기의 질감으로 사용할 거고요. 호일이 없으신 분들은 손이 아프셔도 이쑤시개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아니면 종이를 구긴 것도 됩니다. 근데 호일이 더 좋습니다. 일단은 호일 구긴 거 2개. 네, 이렇게 많은 양의 준비물이 필요하고요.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먼저 야채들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칼도 필요합니다. 이거는 당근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섞어줍니다. 이렇게 주황 색깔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주고요. 두께를 이 정도만 해서 흐릿흐릿하죠. 네, 두께를 이 정도만 해서 칼로 네모나게 썰어주세요. 감자도 똑같은 방법으로 네모나게 해줍니다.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으니까 자, 이제 한쪽으로 냅두고 저는 감자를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렇게 감자는 완성이 되었어요. 색이 좀 비슷하잖아요. 네, 여러분들은 그냥 노란 색깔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감자를 붙이고 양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토를 일단 꺼내줄게요. 여기에 노란 색깔을 넣어주세요. 진짜 조금만. 근데 저는 노란 색깔이 여기 손에 묻혀져 있어서 노란 색깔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하얀 색깔을 굉장히 많이 섞어줘야 돼요. 원래 양파는 하얀 색깔 빛이잖아요. 여러분들이 폴리머 클레이가 있으신 분들은 양파를 반투명이랑 흰색을 같이 해서 만드는 토핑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섞어줍니다. 만약에 다른 점토신 분들은 그냥 하얀 색깔에다가 노란색 진짜 조금만 사용해야 될 것 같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일단은 양파 색깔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또 네모나게 잘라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칼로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철사도 필요합니다. 철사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쑤시개 하면 되고요. 저는 이쑤시개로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다 자르셨으면 이거 철사나 이쑤시개를 들고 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구부려주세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또 한쪽에 냅둬주시고요. 한쪽에 놔주시고, 아, 맞다. 초록색깔 완두콩도 만들 건데 저는 완두콩을 생략하도록 할게요. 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기가 남았어요. 고기 점토를 꺼내줍니다. 아이고, 또 죄송합니다. 이렇게 고기 해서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셨으면 또 네모 잘라주세요. 벌써 10분이 지났네요. 빨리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호일로 찍어줍니다. 네, 저는 고기들을 이렇게 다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밥 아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소스를 만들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렇게 리퀴드 해주고요. 주황색과 주황색깔과 노랑색깔 그리고 갈색을 이용해서 카레 소스를 만들 거예요. 저는 먼저 주황색부터 조금만 이 정도만 해서 이렇게 섞어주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노란 색깔을 이 정도만. 오늘따라 초점이 좀 망했죠? 죄송합니다.
쭉. 네, 저는 그냥 이렇게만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기들이나 그런 것들을 넣어주세요. 저는 두 개 두 개씩 넣도록 할게요. 양념하고 접시가 너무 작아서 많이 넣으면 또 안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아, 집게도 필요한데. 아, 죄송해요. 자꾸만 집게를 까먹는다. 집게로 넣어주세요. 아, 양념을 더 해야겠다. 자, 이렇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는 밥을 할 거예요. 저는 소스를 조금만 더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카레 소스는 완성되었고 밥을 빨리 올릴게요. 지금 카레가 밥자리를 다 차지하려 그래. 이런 욕심쟁이가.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올려줄게요. 아이고. 이렇게 해서 홀 같은 걸로 지금은 표현해주는데 넘칠라 그래. 아, 욕심없이 너무 소스를 많이 넣었나봐요. 이렇게 해서 카레라이스는 완성입니다. 빠이빠이.